여러분, 가끔 수학 문제를 보면요, 이게 국어 문제인가 수학 문제인가 헷갈리는 게 되게 많아요. 그죠? 여러분, 수학 능력 시험 평가는요, 전혀 보도 듣도 못한 문제를 많이 냅니다. 어떤 문제는요, 음악 문제 비슷한 거 있어. 나중에 배울 겁니다. 건반 치는 게 수학 시험 나와요. 건반 치는 게. 옥타브 나온 게. 그리고 얘는 뭡니까? 완전히 국어 문제예요. 소설책 나오고 있죠. 여러분 뭡니까? 수학 능력 시험 평가는요, 이런 국어 문제를 수학 문제로 바꿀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중요한 게 뭔지 알아? 단순화시키는 거야. 최대한 단순화시키는 거야. 알겠어? 여러분 잘 들으세요. 아마추어는요, 복잡한 문제를 더 복잡 만듭니다. 아마추어는. 알겠어? 프로는 뭐해? 복잡한 문제는 간단하게 만드는 거야. 간단하게. 알겠어? 프로야 아마추어야? 프로야 아마추어야? 프로가 되고 싶어? 아마추어 되고 싶어? 프로죠. 그럼 프로처럼 행동하세요. 알겠어? 나처럼 행동하라 이 말이야. <laughs> 여러분, 결론은 이거야. 한 학생이 준현이가 일 년 동안 읽은 시집과 소설책이 일 학기에 일 대 삼의 비율이었습니다. 이 학기는 오 대 삼이었더니 알고 보니까 일 년 전체를 보니까 소설과 시집 비율이 시집과 소설이 삼 대 오라 했습니다. 이 중에서 일 년 동안 읽은 책의 수의 특징을 찾아내랬죠. 하면 되는 거야. 여러분 잘 보세요. 일 학기 읽은 책이 있을 거 아니야. 또 뭐가 있을까? 이 학기 때 읽은 책이 있겠죠. 합하면 뭐가 돼? 일 년 동안 읽은 책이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자, 봅시다, 여러분. 자, 표로 만들어보자, 한번. 얘가 뭐야? 시집이야? 얘가 뭐야? 얘가 뭐 시집이면 소설책이라고 하겠습니다. 맞습니까? 자, 봅니다, 여러분. 자, 일 학기 때 읽은 시집과 소설의 비율이 일 대 삼이라 했죠. 얘가 뭐야? 일 대 삼이라는 거야. 맞습니까? 그쵸? 얘는 뭡니까? 이 학기 때는 오 대 삼이라 했습니다. 여기는 뭐야? 삼 대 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요, 문제 못 풉니다. 뭘 해야 돼? 일 대 삼이라는 것은 선생님이 여기 중간에다가 변수를 t를 넣어줄게요. 똑같지? 얘는. 그럼 뭐야? 전체 읽은 건 숫자는 총 몇 개가 돼? 얘는 일 티 플러스 삼 티니까 전체 권수는 사 티가 되겠죠.
맞습니까? 자, 선생님 여기는 S라고 합니다. 오 대 삼은 오 에스, 삼 에스 쓸 수 있죠. 이게 얼마 나옵니까? 팔 에스가 나옵니다. 맞습니까? 자, 여러분 이거 뭐예요? 삼 대 오라 했지. 얘는 문자를 너무 많이 만들면 헷갈려요. 그지? 얘는 문자를 안 만들 수 있어. 왜냐? 일 년 동안 읽은 시집은 총 몇 권입니까? 일 티 플러스 얼마예요? 오 곱하기 S죠. 이거 대 소설 얼마입니까? 삼 티 플러스 얼마예요? 삼, 삼 에스는 몇 대 몇이야? 삼 대 오라는 겁니다. 웬만하면 문자는 새로 만들지 마십시오 합니다. 알겠죠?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가 되겠죠. 해볼까 한번? 얼마 나와? 구 티 더하기 얼마야? 네, 구 에스가 되고요. 이거 뭐랑 같습니까? 오를 곱하니까 오 티 더하기 오, 오, 이십오. S랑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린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되죠. 자, 넘깁니다. 얼마 나와요? 사 티는 얼마 나와? 십육 에스가 나오죠. t는 뭐랑 같아? t는 사 곱하기 s라는 거. 우리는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쵸? 여러분 또 있어요. 자, 어, 일단은 얘하고 얘인데 얘하고 얘는 별로 상관관계가 없죠. 그지? 일 학기 때 읽은 책하고 이 학기 때 읽은 책이 똑같다는 말이 없잖아. 그죠? 일단 우리는 t는 사 곱하기 s란 걸 알겠습니다. 그럼 뭐예요, 여러분? 일 년 동안 읽은 책의 숫자는 뭐랑 같아? 얘를 더한 거와 똑같죠. <clears throat> 맞습니까, 여러분? 그럼 뭐 돼, 이거는? 사 티 플러스 얼마야? 팔 에스가 우리가 원하는 종합적인 책의 수가 되겠죠. 근데 t는 뭐랑 같아? t는 사 곱하기 s야. 그럼 여러분, t는 사 곱하기 s면 사 티는 얼마입니까? 십육? 뭐 돼요? 십육 에스 된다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여러분, 얘는 뭐로 묶을 수 있죠? 팔로 묶을 수 있죠. 아, 아니다. 그냥 하자, 그냥. 얼마입니까? 이십사 엑스지. 오, 그럼 뭐예요, 여러분? 일 년 동안 읽은 책의 수는 뭐의 배수야? 이십사의 배수라는 겁니다. 다 뭡니까? 될 수 있는 게 뭐밖에 없어? 삼 번, 사십팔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 S는 알 수 없죠. 왜? 식이 하나 더 나와야 돼. 맞습니까? 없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뭐요? 책의 수는 이십사의 배수라는 거다. 거의 국어 문제죠? 좋습니다. 자, 여러분 똑같은 문제입니다. 백오십팔 번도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런 문제를 볼 때 이러면 끝난 거야. 혹시 이런 문제 볼 때 두려움이 들었냐? 두려움이 들었어?
예.
두렵든? 왠지 못 풀 것 같고? 그랬어? 그게 일반적이죠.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왜? 남들 다 그래. 알겠습니까? 여러분 최대한 단순화시키는 거야. 걱정하지 마. 자, 여러분 백오십팔 번입니다. 나왔어? 몇 개?
구십 개.
네, 구십 개 맞아요. 자, 보세요. M이랑 C랑 Y가 딱지치기를 하고 있죠. 그쵸? <clears throat> 자, 이것도 단순화시켰잖아. 그치? 뭐냐 이름이? 민, 뭐냐? 민수, 철수, 영수. 그죠? 엠씨와이가 딱지치기를 하는데 처음에 딱지의 개수의 비가 일 대 이 대 삼이었죠. 그럼 여러분 원래 개수는 개수의 비가 일 대 이 대 삼이면 우리는 원래 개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왜? 여기다가 t만 곱하면 돼. 맞습니까? 그럼 어떻게 돼? 원래 개수는요, 민수, 철수, 뭐야, 영희? 봅시다. 알게 뭐야? 일 대 이 대 삼이죠. 그럼 뭐야? 얘가 일 티라면은 처음에는 뭡니까? 처음에는 얘가 일 티라면 얘는 뭐 돼? 이 티. 얘는 뭡니까? 삼 티입니다. 합은, 합은 얼마일까요? 다 더하면 얼마나? 육 티가 되겠죠. 맞습니까? 자, 끝난 다음 어떻게 됩니까? 자, 끝나고 나니까 사 대 오 대 육이랬죠. 사 대 오 대 육인데 또 여기다 뭐해? S를 곱하면 돼. 왜 개수니까? 그쵸? 그럼 다 더하면 얼마나 합니까 이거? 십? 네, 십오 에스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처음이나 끝에 개수는 똑같죠? 그럼 뭐야? 얘랑 얘는 같다는 거야. 삼으로 나눠보죠. 이 티는 얼마 나옵니까? 오 에스랑 같죠. 자, 식 하나 나왔습니다. 문자 몇 개야? 문자 두 개죠. 식 하나 나왔지. 식이 하나만 더 나오면 뭐야? 게임 끝난 거야. 자, 그럼 봅니다. 그런데 놀이 후에 보니까 민수는 아홉 개가 처음보다 늘었다는 거 알았죠? 민수의 처음 게임의 개수는요, 딱지가 일 곱하기 티였습니다. 나중에는 사 곱하기 S였죠. 나중에 보니까 사 곱하기 S는 뭐다? T에다가 몇 개를 더한 거였다? 구를 더한 겁니다. 식 두 개 나왔죠? 풀어 못 풀어? 푼다는 겁니다. 이 티는 오 에스죠. 그치? 봐봐. 사 에스 나왔죠? 좀 복잡하긴 하지만 합시다. 자, T라는 건 <clears throat> 자, 그냥 S를 한번 해보지. S라는 건 뭐랑 같습니까? 오분의 이 티죠. 맞습니까? S는 오분의 이 티입니다. 이게 뭐라고 이게? 여기는 오분의 이 티니까 곱하면 얼마예요? 오분의 팔 티가 되겠죠. T를 넘깁니다. T는 뭐예요? 빼니까 일 티를 뺀 거니까 오분의 오 티 뺀 건 똑같죠? 얘는 뭐 되는 거예요? 오분의 삼이 되는 겁니다. 그쵸? 뭘 곱하면 돼? 삼분의 오를 곱하면 T가 나오겠죠? T는 얼마입니까? 삼분의 오 곱해봐. 삼분의 오에다가 구를 곱하니까 얼마 나와요? 십오가 나온다는 거죠. 원래 개수는 육 티였죠? 십오 곱하기 육 얼마입니까? 전체 개수는 구십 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단순화시켜. 그죠? 연립방정식은 문자의 개수하고 시 개수가 같으면 무조건 풀리는 겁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여러분, 자, 좀 어려운 문제, 기출문제 풀어봅니다. 백십칠 페이지 넘기면요, 육 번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가비의 문제죠? 자, 세 양수 A, B, C가 있댔습니다. 분모가 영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습니다. 양수를 했으니까 분모는 절대로 영이 안 된다. 왜 이렇게 째려보냐? 귀 나쁘게. 여러분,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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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다는 건 뭐예요? 가비에 의해서 분모끼리 더한 것 같죠? 자, 분모끼리 더하면 얼마 나옵니까? 삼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C가 나오고요. 자, 분자로 더해볼까? 삼 에이 몇 개 나왔어? 두 개 나왔죠? 이에다가 삼 에이 나왔, 나왔습니까? 자, B는 몇 개 나왔어? 이 비가 두 개 나왔죠? C가 몇 개 나왔습니까? C가 두 개 나왔습니다. 얘랑 얘는 절대 영 될 수 있어, 없어? 절대 불가능합니다. 왜? 셋 다 전부 다 양수니까 얘는 플러스라는 거죠. 얘하고 얘 사라집니다. 그럼 얼마 나옵니까, 얘는? 이거 얼마 나와? 네, 이가 나온다는 겁니다. 자, 이 다음에 중요하다. 이 다음은 뭐냐면 여러분, 이 식을 잡으세요. 삼 에이 플러스 이 비는 뭐랑 같을까? 삼 에이 플러스 이 비는 C를 곱하니까 이 씨랑 같습니다. 자, 예를 볼까? 뭐 나와? C 플러스 삼 에이는 뭐랑 같아? 사 비랑 같죠. 맞습니까, 여러분? 또 이 비 플러스 C는 뭐랑 같습니까? 이 비 플러스 C는 육 에이랑 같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자, 얘들을 연립해서 A, B, C를 찾아야 되는데 혹시나 해서 봐보자 한번. 이것 더하면 얼마 나오냐? 육 에이 나오죠. 사 비 나오지. 이 씨 나오죠. 어때요? 순환하죠. 그지? 무슨 말이냐면 얘를 더하면 여기랑 여기랑 같아버려요. 당연한 얘기 나오지. 그죠? 그래서 뭡니까? 선생님이 원래 이런 거 자주 보면 뭐 하랬어? 이래 더하려고 그랬는데 더해봤자 의미가 없다. 그래서 우리는 뭐합니까? 일일이 전부 다 연립하는 겁니다. 자, 연립할 때는 뭐가 제일 중요하다 했습니까? 한 놈만 잡아서 그 새끼만 죽이는 겁니다. 알겠지? 자, 먼저 얘를 보죠. 누구를 없앨까? A를 없애버리죠. 제일 만만하잖아. 좋아요. 앞으로 우리는 뭐합니까? A를 보면 다 없애버리는 겁니다. 빼! 뺍시다, 여러분. 얼마 나와요? 삼 에이, 삼 에이 사라지죠? 얼마 나옵니까? 이 비 마이너스 C는 얼마 나옵니까? 이 씨 마이너스 사 비랑 같죠? 맞습니까? 넘기면 얼마예요? 삼 씨는 뭐랑 같아요? 넘기면 육 비가 되고요. 맞습니까? 이 비는 뭐랑 같습니까? C랑 같습니다. 결론 나왔죠? 자, 이 비는 뭐랑 같다? C랑 같다는 겁니다. 이거 나왔습니다. 잘 보세요, 이제. 여러분, 얘하고 얘가 이미 짝을 썼지? 그죠? 더 이상 얘는 짝을 안 짓습니다, 이제. 새로운 짝을 지어야 돼. 얘랑 얘를 지어보죠. 누구로 쓴다고?
누구 없애? A야. 또 얘를 보니까 어, C, C, 어, C 없애고 싶어. 그럼 돼, 안 돼? 절대 안 나와. 그 다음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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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뭐 뭐지? 에! 하고 틀렸다는 거죠. 병신입니다. 뭐만 없애? 하나 없애, 하나만. A를 없애는 거야. 근데 이 병신이 이렇게 두 놈 앉아있죠. 괜찮아. 괜찮습니다. 예. 여러분 뭐야? A를 없애는 거야. 양변에 뭘 곱해? 양변에 A를 맞춰야 돼. A를. 육 에이지. 그치? 양변에 뭘 곱해? 이를 곱해. 육이 되고 뭐 됩니까? 팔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얘 넘겨봐. 그럼 뭐 돼요? 마이너스 육 에이 되고 플러스 되고 영 되겠죠. 더합니다. 사라지고 사라지죠. 얼마 나와요? 이 비 플러스 얼마입니까? 사 씨는 뭐랑 같아? 팔 비랑 같죠. 그쵸? 그럼 여러분 얼마 나옵니까 이거? 넘기면 얼마 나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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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씨야? 어디 삼 씨 나왔냐?
C 하나 더 있네.
아, C 하나 더 있냐? 잠시만요. 자, 이 비, 아, 더하기 미안합니다. 이 비 더하기 얼마입니까? 삼 씨죠, 그죠? 삼 씨는 얼마 같아요? 팔? 팔 비랑 같죠. 그럼 넘기면 얼마입니까? 육 비입니다. 근데 미안한데 어때요? 아, 재수없죠, 이 문제. 순환하고 있죠. 그죠? 또 똑같습니다, 이거. 그쵸? 여러분, 이 문제는 어딘가에 함정이 있습니다. 뭐가 함정인지 찾아보자, 한번. 자, 삼 에이 플러스 이 비는 이 씨 나왔죠. <clears throat> 삼 에이 플러스 이 비는 이 씨 나왔고요. 또 C 플러스 삼 에이, 다시 한번 보자, 여기. 여러분, 이런 문제 조심해야 될 게 이런 문제가 있어. 뭐냐면은, 식이 세 개처럼 보이는데, 알고 보면은 식이 두 개인 게 있다. 그 진짜 저질입니다. 문제 저질이에요. 찾아봐야 돼. 봐봐. C 플러스 삼 에이는 뭐랑 같아? 사 비랑 같지. 얘 때문에. 그쵸? 얘는요, 이 비 플러스 C는 뭐랑 같습니까? 육 에이랑 같습니다. 일단은 보시죠. 음... 아까 우리가 작아진 게 이거였죠. 그치? 봐봐. 모양을 잘 봐봐. 똑같은 게 있냐? C 플러스 삼 에이? C 플러스 삼 에이, C 플러스 일단은 똑같은 게 없죠. 선생님하고 똑같은 게 이런 거야. 뭐냐면은 얘 대신에 여기다 두 배란 거 있죠. 이 씨 더하기 육 에이는 팔 비. 얘를 보자. 식이 새로운 것처럼 보이지? 근데 이 식은 새로운 게 아니야. 왜? 얘랑 똑같거든. 그치? 이런 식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 문제는 아니죠. 자, 아까는 우리가 얘 짝지우고 얘를 짝지었는데 안 나왔죠? 그지? 그럼 뭐 해야 돼? 얘랑 제일 위에 있는 거. 얘를 짝지어야 됩니다. 알겠죠? 짝을 잘못 지은 거니까. 자, 여러분 얘랑 얘 짝지어보죠. 자, 그럼 뭘 또 없앤다고요? 뭘 없앤다고?
A.
네, A를 없애는 겁니다. 자, 이번엔 좀 다르게 한번 해보자. 여러분, 이 식은 뭐랑 같으면 삼 에이는 뭐랑 같습니까? 이 씨 마이너스 뭐랑 같아요? 이 비랑 같죠. 그치? 그럼 육 에이는 뭐예요? 여기다가 두 배 한 거죠? 그럼 얼마 나옵니까? 사 씨 마이너스 사 비가 되는 겁니다. 좋아요. 끝났죠, 이제. 자, 넘기면 얼마 나옵니까? 넘기면 육 B는 얼마나요? <laughs> 뭐지 이거? 네, 여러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순환하고 있어요. 예, 이 말의 의미는 뭐예요? 이 말의 의미는 얘가 연립방정식은 안 풀린다는 겁니다. 그쵸? 할 만큼 다 했어. 이비는 C지. 그럼 어쩔 수 없어요. 뭐야? 하나의 문자로 정리하자는 겁니다. 이 둘은 풀어봤으니까 알겠죠? 그죠? 하나의 문자로 정리한다. 자, 여러분 C는 뭐랑 같아? 이비랑 같죠? 그러면 우리도 뭐랑 돼? A는 몇 B인지 알면 되는 겁니다. C를 없애면 되는 거야. 자, C를 없앱니다. 좋아요. C를 없애보죠. 다시 한번. 자, 마지막 C를 한번 해보죠. 이비 더하기 C 뭡니까? 이비 더하기 C는 육 에이죠. 자, 여기서 두 개를 뺍니다. C를 없앨 거예요. 어쩔 수 없죠. C 없앱니다. 그럼 얼마야? 삼 에이 마이너스 이 비는 사 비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육 에이가 되겠죠. 넘깁니다. 얼마예요? 구 에이죠. 구 에이는 뭐랑 같아? 육 비랑 같죠. 그럼 여러분 우리는 구할 수 있습니다. 삼으로 나눠보죠. 그럼 뭐야? 삼 에이는 뭐가 돼? 삼 에이는 이 비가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선생님 말했죠? 일반적인 경우에 대해서 성립하기 때문에 특수한 경우도 역시 성립한다는 겁니다. A에 뭐 넣을까? A를 뭐 할까? A를 이라고 합시다. 그치 쉽지? B는 뭐라 하면 돼? B는 삼입니다. C는 그럼 뭐가 돼? C는 육이 되죠. 자, 들어갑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 나와? 곱하면은 얼마 나옵니까, 얘는? 육이 나와. 육, 육, 삼십육이 나오죠. 삼 에이 플러스 이 비. 삼 에이 하면 육이 나오죠. 이 비 얼마입니까? 육입니다. 더하면은 얼마야? 더하면 십이가 나오겠죠. 자, 이 비 더하기 C입니다. 얼마입니까? 이 비는 육이죠. 어? 느낌 이상해요. 육 더하기 육 얼마입니까? 십이가 나오죠. C가 얼마입니까? 육이죠. 뭐야? 어? 십이 나오네? 그럼 여러분 뭐야? 얘는 육 곱하기 육이죠. 육, 육, 이 떨어지고요. 육, 육, 이 떨어지고요. 얼마입니까? 답은 사십팔 나온다는 거죠. 그쵸? 좀 저질 문제입니다. 왜? 문제가 어때요? 연립을 해도 순환하게 해가지고 여러분 헷갈리라고 했죠? 그지? 그런 경우 뭐 한다? 바로 급선회한다. 알겠습니까? 좋습니다. 이런 문제 아까 선생님이 말한 거 있죠? 식은 세 개인데 뭐다? 똑같은 식이 숨어 있어가지고 안 풀리는 문제입니다. 알겠어? 좋아요. 자, 여러분 그 다음에 칠 번을 봅니다. 오늘의 마지막 문제 되겠습니다. 영이 아닌 세 실수 X, Y, Z를 했죠. 왜 영이 아니 될까? 얘가 영 되면 안 되거든. 맞습니까, 여러분? 좋아요. 자, 여러분 이 식과 이 식이 성립한다 했죠. 얼핏 보면 하나의 식처럼 보이기도 하고 얼핏 보면 세 개의 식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자세히 보면 뭡니까, 여러분? 식이 두 개예요, 두 개. 왜? 얘랑 얘 같은 경우가 뭐야? 일번식이죠.
그지? 얘랑 얘 같은 것이 이 번식입니다. 여러분 알겠습니까? 자, 그럼 봅시다. 그러면은 일 번식에 의하면 얘 넘겨봐 얼마 나와? 마이너스 x. 넘겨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이와이. 넘겨 얼마 나와? 플러스 z는 영이 나오죠. 일 번 때문에 뭡니까? 하나의 식이 나온 겁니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 이 번을 보죠. 넘겨 얼마 나옵니까? 삼 엑스 나옵니다. 넘겨 얼마 나와요? 플러스 오와이 나옵니다. 넘겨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사 제트가 나오죠. 뭡니까? 식이 뭐야? 두 개가 나온다는 겁니다. 문자 몇 개야? 세 개죠. 식 몇 개야? 두 개입니다. 완벽히 안 풀리죠? 뭐 합니까? 하나의 문자로 정리하는 것밖에 못하는 겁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정, 정리 한번 해보죠. 자, 정리합니다, 여러분. 뭘 없앨까? 하나 골라봐. 제일 쉬운 거. Z, 봅시다. Y가 좀 어렵죠? 그지?
와요.
어, 그래요. <laughs> 미친놈. 그죠? 선생님, 여기다 삼을 곱해서 X 없애겠습니다. 자, 삼 곱했어. 더하면 얼마 나와? X 사라지지? 삼 곱했어. 마이너스 육이지? 오지? 더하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Y가 나오죠? 마이너스 Y가 나오고요. 여기 삼 곱했죠? 더하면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Z는 영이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 뭐예요? Y는 뭐랑 같아? 마이너스 Z랑 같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하나씩 나왔죠. 자, 두 번째 한번 더 뭘 없애? Z를 없애겠습니다. 다 사를 곱합니다, 여러분. 사를 곱하면은 더해봐 얼마 나와? Z 사라지죠? 사 곱했죠? 더 얼마 나와? 마이너스 삼 와이 나오죠. 마이너스 팔이니까. 사 곱했죠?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X, 얘는 영이죠. 맞습니까? 맞아요, 여러분? 그럼 여러분 X는 뭐랑 같습니까? X는? X는 마이너스 삼 와이랑 같죠. 자, 하나의 문제 나왔습니다. 자, 정해봐. Y는 선생님 일이라 합니다. Z는 얼마입니까? Z는 마이너스 일이죠. 맞습니까? 맞아요? X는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삼이야. 왜? 얘가 성립해줘야겠지. 왜? 세 실수에 대해서, 모든 세 실수에 대해서 얘가 성립한다 했으니까. 그럼 뭐 합니까? 여기 다 넣는 거야. Y가 뭐라고? Y가 뭐라고? Y가 일이라니까. Z는 얼마라고? 오, 열나 쉽네. Z는 뭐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X는 뭐라고?
마이너스 삼.
네, 마이너스 삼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합니다. 얘는 일이죠. 마이너스 이죠. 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입니다. 마이너스 일이죠. 와, 이거 짱나죠, 그죠? 마이너스 삼분의 이죠. 얘는 뭐 되는 겁니까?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삼이 되겠지. 그럼 뭐야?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됩니다. 자, 계산 조심해야 되고요. 자, 얘는 삼분의 육이 되죠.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네, 마이너스 삼분의 칠이 됩니다.
그죠? 근데 여러분 제가 자연수라 했네. 좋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죠. 맞습니까? 삼을 곱합시다. 삼 곱하면 뭐 됩니까? 얘는 삼이 되고 얘는 오가 되고 칠 되죠. A 대 B 대 C는 뭐야? 삼 대 오 대 칠이 나오는 겁니다. 다음 얼마 나옵니까? 십오가 나오죠. 답은 십오가 된다.
마이너스 있으면 플러스 아주 자연스러워.
어, 마마는 전부 다 마이너스 곱하면 다 뿔뿔뿔 되겠죠. 그죠? 오케이? 여러분 알겠죠? 다 만족했죠? A, B, C는 서로서로 만족하죠? 그죠? 끝난 겁니다. 마지막에서 굳이 멍청이 풀 필요 없이 뭐냐, 마지막엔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식을 편리하게 고치세요. 수고했습니다.